오랜만에 모여가지고 우리 총무 역할을 하시는 우리 심영성님께서 고마운 분께 고마움과 그 다음에 우리의 마음을 또 전달해서 하실 말씀이 있으시다 그러니까 우선 얘기 들으시고 그 다음에 우리 또 회장님 역할을 하고 계신 <laughs> 이경희님께서 한 말씀 하시겠다고 하고 또 회원들 혹은 여기 오신 분 중에서 얘기하실 분은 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우리 심영송님의 <laughs> 말씀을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쳐야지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은평 서부권이죠, 여기가. 그러니까 서부권 모임을 작년 9월 달인가부터 했는데 마지막으로 12월 15일 날 만나고 이러면 코로나인가 때문에 못 만났어요. 못 만나가지고 회장님이 그래도 한 번쯤은 보자. 그래서 그냥 뭐 항상 하는 우리가 염려는 이걸 모였다가도 뭔 코로나로 뭐가 저기 하면은 우리 지지 모임에서 저기를 했는데 이 지사님 지지 모임이라는 소리가 나오면은 뭐 그것 때문에 맨날 망설였어요, 사실. 그래서 했는데 그래도 그냥 한번 뭐 몇 명 모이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오늘 10분 오셨는데 그냥 한번 하자고 그랬어요. 근데 그동안에 우리 웬만한 우리 지지자들은 다 알 거예요. 저기 사라당님. <laughs> 사라당님 전단지 많이 하셨고 또 여기 우리 팀에는 김재균 씨라고 있어요.
김재균.
이제 우리가 전단지 신공이라 그러는데 그분들의 뭐 육체적인 노동이야 우리가 어떻게 저기는 못하고 또 우리가 미안하기도 하고 고맙고 그래서 좀 그 부분을 좀 인사를 드리려고 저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laughs> 이거 받아주세요.
박수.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여수팀에 박희열 씨라고 계시거든요. 근데 거기 여수팀 총무님 또 황도희 씨랑 잘 상의를 해서 저기를 해서 멸치를 15포를 회장님 댁으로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근데 그분들이야 지지자들한테 다 주고 싶지만 그냥 100개인가를 마련했다더라고, 박희열 씨가. 근데 이제 어디인가를 이제 따로 줄 수가 없으니까 우리 팀에 영광스럽게 회장님이 계셔. 최고의 회장님이. <laughs> 그래서 우리가 선정이 돼가지고 이렇게 보내줘서 그러니까 그렇게 우리 지지자끼리 서로 이제 이렇게 또 저기 하시는 분도 있는데 정을 나누고자 하는 사람도 있는데 요즘 막 서로 욕을 하고 저기를 하니까 마음이 많이 아프거든요. 근데 사실은 그 얘기도 막 지지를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가 그 저기도 생각을 했는데 아직은 뭔 대책이 없네요. 근데 이제 그 문제는 우리 회장님께서 말씀을 하실 거고, 오늘 이렇게 많이 나와주셔서 고맙고 <laughs> 또 회장님이 밥을 이렇게 사주셔서 맛있게 잘 먹었어요. <laughs>
회장님 한 말씀 듣겠습니다. 예, 우리가 모인 취지와 그리고 또 앞으로 계획도 또 혹은 또 여기서 또 얘기를 나누실 수 있는 그러한 것 기회가 돼서 말씀 좀 듣겠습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이 모임이 한 석 달 만에 이렇게 모였나요? 참 오래간만인데 그동안 생각지도 않았던 변정권, 코로나 바이러스 시고인가요?
예, 예.
이것 때문에 온 나라가 지금 어려운 환경에 처해져 있고 우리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아주 그냥 시끌벅적합니다. 이런 가운데서도 우리가 이렇게 뜻 있는 모임을 가졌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 사정과 형편이 절실하기 때문에 마냥 미룰 수 없기 때문에 이 어려운 시기에 이렇게 모임을 가졌고 그런 가운데서 이렇게 참석해 주신 우리 지지자 여러분에게 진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지금 이제 오늘이 이제 3월 20 며칠인가요?
일일
23일인가?
21일.
21일인가? 근데 이제 당명 과제는 우리 이 지사님에 대한 겁니다. 지금 이제 금년 총선이 4월 15일이든가요? 15일이면 이제 20일 정도 남았는데 우리가 예상한 거와는 영 다른 방향으로 이재명 지사님한테 불리하게 지금 돌아가고 있는 지금 형편에 이르렀습니다. 우리가 그 전에 생각하기에는 적어도 총선 전에는 이재명 지사님에 대한 판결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우리의 예상하고는 뜻밖의 지금 틀리게 흘러가고 있어요. 이제 20일 남짓 남았는데 아직 판결을 할 이런 저거는 기미도 보이지 않고 이제 판결 4.15 총선 지나서 아마 이제 판결을 이제 나올 텐데 그것도 4.15 총선 바로 지나고 나오는 게 아니라 아마 우리 이 지사님 그 이제 임기 때까지 그러니까 2년 조금 남았는데 그때까지 이제 질질 끌고 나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이제 우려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이제 문제는 우리 이 지사님 그 지지자들이 지금 많이 지쳐 있습니다. 지쳐 있는 가운데 우리 이 지사님 그 지지자들 가운데에는 그동안은 그 항간에 이 지사님이 이제 행한 그 발언 중에서 조금 실망하는 그런 분들도 계시고 이제 그러는데, 그거는 정치라는 거는 이상이 아닙니다. 이상이 아니고 어디까지나 현실이기 때문에 모든 우리 이 지사 지지자님들 만족하게 해줄 수는 없는 겁니다. 우리 이 지사 지지자들 얼마 되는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물론 이 지사님으로서 그전에 해오던 행태로 사이다 발언 이런 거 해주시면은 우리 이 지사 지지자들은 일부 속 시원하고 환호하게 환호도 하고 그러지 모르죠. 그러나 정치는 이상이 아니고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무슨 발언이라든가 정치 행위라든가 이런 거는 때와 장소, 타임이 항상 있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사님도 하고 싶은 얘기 또 오죽 많겠습니까? 오죽 또 심중에 쌓인 마음이 오죽하겠어요. 그런데 우리 일부 이제 이 지사 지지자 가운데 조금 이 지사에 대해서 조금 실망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 걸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디까지나 그런 이 지사 마음을 좀 이해를 해주고 나가야지, 조금 좀 실망한다고 그래서 누구처럼 그렇게 누구라는 건 여러분들 내가 누구라고 <laughs> 얘기를 안 해도 잘 아실 겁니다. 그분처럼 180도 확 돌아서서 그런다는 거는 이건 개인적인 상식선이가 정치 도의적인 그런 저거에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지지자들 가운데에서는 그분들 또 거기에 동조하시는 분이 또 몇 사람 또 있는 것 같고, 그런데 우리 여기 나오신 분들은 그런 그분의 그 발언에 대해서 일체 동의하지 마시고 우리 나오던 그 방식대로 꿋꿋이 나가고, 또 혹여 또 이 지사의 그 행보에 대해서 조금 실망한 점이 있더라도 우리는 오직 이 지사의 그 넓은 뜻을 이해하고 개인 의사 이런 거는 좀 자제를 해 주시고 오직 대의를 향해서 오직 앞으로 나가고 이 지사를 바라만 보고 이렇게 나가 주셨으면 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이제 우리가 이 지사님의 큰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 지지자들은 좀 사소한 불만이 있더라도 조금 참으시고 좀 그 이 지사님 그 행보에 좀 대수심 이해하는 방향대로 나가야 그나마 우리 얼마 되지 않는 이 지사 지지자들이 실망을 하지 않고 이렇게 나가는 거지, 조금 이 지사님 그 행보에 대해서 불만이 있다고 그래서 조금 자기 개인적으로 불만의 사항을 자꾸만 그걸 도출하면은 그게 자꾸만 말이 이제 번지고 씨가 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우선 여기 나오신 분이라도 좀 약간 못마땅한 점이 있더라도 우선 참으시고 좀 이렇게 넓게 좀 이렇게 배려를 우리 지사님 그 배려를 해주시는 마음에서 이렇게 좀 모든 걸 행동을 기준과 이런 걸 좀 맞춰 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끝으로 우리 오늘 이렇게 어려운 시국인데도 오늘 참석을 해주신 우리 지지자님들, 우리 회원님들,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예.
네. 그래서 우리 그 이 지사님을 지지하는 마음 초심 변치 말고 계속 지지하자고 말씀하신 것 같고요. 혹여라도 오해되는 말을 들어도 그분의 우리가 진심을 다 알고 있으니까 우리는 변치 않으시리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예. 혹시 다른 분 또 말씀하실 거 있으시거나 아니면 뭐 동감한다고 얘기하실 분 계시면
여기 스님 하신대.
하실 거예요? 보혜스님, 우리 보혜스님 얼굴 나가도 되죠?
예,
<laughs>
정원스님 제자,
저는 나와도
네?
얘기요.
괜찮아요.
정원스님 제자라고
그 스님인데 걸쭉해 뭘.
아, 우리 보혜스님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우리 정원스님과 굉장히 그 밀접하시고, 우리 정원스님은 대통령이 되어서 우리나라를 잘 이끌어 달라고 하시면서 우리가 그
소신공양.
소신공양이라고 그러나요?
예.
우리가 분신자살이라고 <laughs> 얘기했는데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군요.
예, 그렇게 얘기하면.
죄송합니다.
소신공양
하여튼 소신공양을 쉽게 얘기했는데 아무튼 소신공양을 하신 우리 그 정원스님과 매우 가깝고 친하게 지내셨던 보혜스님께서 오랜만에 좋으신 말씀 혹은 또 마음에 두셨던
제자.
좋은 말씀은 없고요.
말씀을
하여튼 이제, 예, 뭐 좋은 말씀은 없고, 모두 이제 저기 이번에 이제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다들 고생 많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하여튼 힘내시고, 부처님 오신 날이 이번에는 4월, 원래 4월 30날인데 못 한다고 한 달 후에, 예, 한 달 후에 한다고 발표가 나왔대요.
한 달 후에.
그래서 이제 지지자분들이 우리 법당이 굉장히 작아요. 왜소하고 그랬지만은 좀 이게 많은 분들이 오시고 이번 달이 아니야. 그러니까 원래는 4월 달인데 5월 달로 넘어갔어요. 5월 30날로 5월 30날쯤 될 거예요. 그때 좀 많이들 오셔서 이제 작년에 두 분이 오셨어요. 유승수 씨하고 심영수 씨하고 두 분이 오셨는데 올해는 좀 여러분 좀 이렇게 와주시고 등도 이재명 지사님 연등도 좀 달아주세요. 그래서 좀 많은 분들이 좀 달아서 한 열대 분 이렇게 달아가지고선 좀 환하게 좀 비춰서 지사님 구설수도 없어지고 애군도 없어지고 앞으로 이제 다 잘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기대 많이
예. 하여튼 저는 날마다 촛불 밝히면서 지사님 기도 열심히 잘하고 있어요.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혹시 다른 분 하실 얘기 있으시면 얘기 듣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없으시면 우리 모임 요거 이제 공식적인 모임은 이제 요걸로.
일단 아니 안 가 지금. 아니.
찍지 말고 그냥 소리만 나오게.
예, 예. 그러면 소리만 나오게요?
제가 한 말씀.
소리 나오게. 예.
예, 이렇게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저기 조성준 씨, 내가 아까 이제 그건 뭐가 뭔지 몰라서 그걸로 안 했는데 보니까 그 조성준 씨 이렇게 전화도 없고
변함없는 마음으로 이렇게 함께해 주신 동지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뭐 여러 가지 좋으신 의견 이렇게 많이 주시는데 거기에 적극 동감하면서 저는
그래서 나는 평소에도 마음이 많이 있었거든. 근데 내가 게으르고 또 인터넷 이게 할 줄 모르는 게 못했는데 이제 늦게나마 이제 받았으니까 이거 받았다.
우리 이 지사님께 건의 드릴 말씀이 좀 있어서 이렇게 한 말씀 드립니다.
아니, 알겠어. 마침 이런 기회 드물잖아. 내가 저거 하자면 또 계좌번호 알아야 되고 은행 은행까지 차 타고 가야 되고 이렇게 번잡하니까 오늘 잘 됐어.
지금 사실 그 세계적으로 위기 상황이고 뭐 우리나라도 뭐 예외는 아닌데
그런 줄 알아. 나 아까 뭔지 몰랐어.
뭐 여러 가지 좀 뭐 개인적인 생각에 따라서 뭐 차이는 있겠지만, 예, 저의 생각은 지금 요즘에 그 국민들에게 필수적인 마스크 공급하는 그런 과정을 지켜보면서 저는 여지껏 그 공적 마스크라고 하는 그 마스크를 한 번도 가서 사본 적이 없습니다. 화나가지고 사고 싶지도 않아요. 우리나라가 뭐 선진국 대열 내지는 뭐 12위에 뭐 세계적으로 10위권의 경제대국이라고 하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만, 그런 경제대국에서 우리나라 국민들에게 마스크 하나 공급을 제대로 못한다는 건 이건 세계적인 수치고 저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는 뭐 예전에 고향에서 제가 이장을 여러 해 보면서 우리나라 조직이 전국적으로 어느 집까지 다 그 조직이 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을 통해서 감염되는 이런 위기 상황에서 약국에서 차 타고 지나가다 보면 약국마다 몇백 미터씩 줄 서 있어요. 그러면 이 떨어져서 뭐 재택근무해라, 또 뭐 저기 거리두기 해라, 계속 방송으로 이런 그 멘트는 주면서, 예? 약국에서 몇백 미터씩 줄 서서 마스크 하나 사려고 이런 현상을 보면서 저 진짜 아주 성질이 나고 지금 열받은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조직이 안 돼 있으면 그런 조직을 뭐 이렇게 갖춰서 하기가 어렵다고 말할 수 있죠. 그렇지만 우리나라는 전국적으로 다 조직이 다 갖춰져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국가에서 그런 의지만 있으면 구를 통해서 통반으로, 예, 통반장을 통해서 몇 개 수량 체크해가지고 나눠만 주면 가정으로 다 배달이 됩니다.
통반장 통반장으로
무료로.
그럼,
그러면 지금 1,500원에 줄 서서 마스크 사는 그 가격도 1,000원 이하로 개인에게 다 공급이 돼요.
그럼, 그럼.
감염 위험성도 없고. 이게 지금 나라에서 뭐 모르겠어요. 뭐 누구 뭐 유통업자가 뭐 누구하고 어떻게 돼서 뭐 그 사람들에게 혜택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되는 거다라고 뭐 얘기도 듣고 있습니다만은, 어찌됐든 뭐 경제 뭐 10위권의 나라에서 이런 행정 절차는 절대 저는 용납될 수도 없고, 또 우리 국민들이 이런 부분을 가지고 그냥 가서 몇백 미터 가서 마스크 사라면 가서 아무 소리 못하고 사고 이렇게 하면은 진짜 우리나라 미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이 이 얘기를 해야 돼요. 마스크 우리 이런 마스크 안 쓴다.
그 말이 안 되는 거지.
예, 그래서 저는 이 지사님을 위해서
지금 엄연히 불법을 하고 있어.
국민 목숨을 담보로 해서 장사한다는 게 말이 돼?
그동안 뭐 집회도 여러 번 나왔고 뭐 뒤에서 이렇게 협조하면서 여지껏 와서 오늘 모임까지 왔지만 이 지사님께 경기도만에서라도 나라에서 못하지만 지켜보니까 경기도에서 이제 지사로 보니까 이건 아니다 싶어가지고 경기도만에서라도 해야 되겠다 해서 이거를 좀 시행해 주시기를 간곡히 청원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야 그거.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이게 사실이라면 아 좋아요. 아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그리고 내가 아까 빠뜨린 게 있는데 지금 우리가 지금 뭐 하고 할 수 있는 게 제한이 돼 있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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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러 사람 모여서 집회도 할 수 없고 지금 사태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런 상황인데 다만 우리가 지금 최선으로서 다 할 수 있는 거는 그거 지금 대법원에서 지금 판결을 자꾸만 미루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좀 우리 지지자들이 대법원 앞에 가서 집회는 못할 망정 1인 시위라도 좀 이렇게 했으면 좀 좋지 않겠느냐.
예, 예, 네, 예,
난 그 생각을 지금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 지금 우리 회원님만들이라도 좀 이렇게 그런 생각이 있으시라면 좀 하루에 한 번
음,
출근 시간이나 퇴근 시간이나 하루에 한 번 이렇게 해도 이제 앞으로 보름 동안만 이제 총선 20일 남았잖아.
네,
이렇게 하면 20명 중에서 이렇게 하루에 한 번만이라도 했으면 낫지 않은가. 지금 숨죽이고 가만히 있는 것보다
네, 네,
회장님 점심시간에 하면 어때요?
아니 점심시간이든 아침 출근 시간이든 퇴근 시간이든 하루에 한 번은 우리 옆에 10사람 나와서 마음만 먹으면 벌써 열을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게 제일로 좋을 것 같아요.
기타 또 딴 조직에서 또 호응해주면 고맙고 그러면 총선 때까지만이라도 이렇게 했으면 얼마나 좋으냐.
네.
예, 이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자, 한 번 더 정리하면 우리 회장님께서는 아까 우리 초심을 이재명 지사님을 지지하는 그 초심, 이재명 지사가 잘하는 것을 우리가 지지하는 거 잊지 말고, 그 다음에 지금 또 말씀하신 게 대법원에서 너무 지금 끌고 있으니까 사실은 작년 12월 달에 끝냈어야 될
지금 이런 시간에 사람은 안 보이는 것 같아, 대법원에서.
보이는데 용인 쪽에서 마음을 먹고 있대.
그 대법원의 그 판결이 너무
용인.
그래서 아무 데서나 좀 하면 좀 좋겠어.
지지부진하다.
아이고, 답답해.
지지부진하니까 우리 지지자로서 할 수 있는 것은
5년만 잘못더라도 이제 하나 들구나.
<laughs> 1인 시위라도 했으면 좋겠다고 하는 거고, 우리 저 심용성 총무님께서는 박희열님의 우리 그 멸치에 대해서 감사드리고
그 말을 빼고.
<laughs>
깜빡깜빡해.
나 서울 연락책이었어. 1인 시 내가.
예.
<laughs> 해요, 해.
그리고 우리 또 늘 여기 모이면 늘 우리 또 회장님이 우리 그 이렇게 식대를 또 책임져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과, 그 다음에 우리가 조금 안 되지만 이렇게 하여튼 이렇게 식대 대신에 각각 내 가지고 전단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직접 시간과 몸이 안 되니까 안 되더라도 우리 사라당님이나 김재규님이 고생하시니까 그 마음을 잊지 말자고 하신 말씀이 또 정리가 되고요.
진짜로 해. 합시다, 합시다.
그 다음에 또 우리 지금 이 참 선진국 아닌 선진국 한 12위권에 있는 우리나라에서 이 무슨 창피한 뭐 일도 아니죠. 짓이죠. 이 짓이냐 이게 뭐 지금 약국 앞에서 뭐 몇 메터, 100m, 200m도 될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참 이게 무슨 창피한 일이냐, 후진국도 아니고. 그래서 최소한 그 우리 경기도지사이신 우리 이재명 지사님께서는 경기도에서만큼은 우선 그렇게 해서 좀 그걸 풀어나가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개인적인 말씀이셨죠?
하염없이 기다리지.
네.
예.
통반장으로 통해가지고
아, 혹은 통반장을 통해서 아무튼 이것은 아니다.
줄 설 필요 없이,
옛날 과거에 면장은 아니지만 이장을 몇 년 동안 <laughs> 하신 입장에서 <laughs> 참으로 답답한 일이다.
줄 설 필요 없이
이렇게 행정을.
이재명 지사한테 난 쪽지를 오래전에 그거 해놨어.
아, 그러셨군요.
근데 안 된.
예, 예.
통반장 통해서 다 이렇게 나눠줘야지.
통반장 통해 사용해가지고.
이것만 해도요, 국민적으로 전국적으로 엄청난 호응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또 하나 해.
그 분명히 제가
경기도민을 위한 저기를 만들으라고, 마스크를
근데 그 방법 때문에 아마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만들으라고.
했어.
그렇게 되면은 정부에서 않는 거를
아니, 거기서 해야지 뭐.
비리가
하니까 문재인 쪽에서는
얘기를 하세요.
많이
아, 제안을 하나 하면은
엄청난 거기 또 뭐가 오겠지만 이걸 이겨내야죠.
잠깐만요. 잠깐만요. 죄송한데 얼굴은 안 나가, 얼굴 나가세요? 안 나가세요?
나도 상관없어.
예.
뭐 어차피 다 알아줘.
자, 여기서 또 급 제안이 생각이 났답니다. 그러니까 즉 마스크를 경기도에서 한번 제작을 하는 것도 어떨까 하는 우리 사라당님의 말씀인데, 한번 사라당님.
아, 그러면 앉아서 얘기해.
그 삼한 여자, 인반자,
이쪽에서 찍어야지. 그래, 이쪽서 찍어, 이쪽도 와, 이쪽 와서.
네.
아니, 그냥 말만 들어도 되니까.
훌륭해.
한 경기도에서 만들겠다고 하고
다 잘 알지.
아니, 근데 혼자서 언제 시작을
예.
같이
해요?
나도 한 번은 들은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그걸 좀 더 지속적으로 사람들한테 알려가지고.
유튜브에 나왔어요.
담배 한 대 피우고
이게 이제 이 대만을 갖다가 예를 들면은 대만 같은 경우가 이거를 걔네들도 이제 처음에 하다 보니까 마스크가 당연히 모자르잖아요.
당연히.
모자르니까 얘네들이 기계를 뭐 몇십억 되는 거를 정부 차원에서 몇백억이니 뭐 그런 거 얻어가지고 기계를 사가지고 그 돌릴 수 있는 사람한테 임대를 해준 거예요. 그냥 무상 임대식으로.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 사태가 끝나버리면 뭐 그거는 거의 뭐 기증식으로 하든지 아니면 아니면 그런 식으로 한다더라고요, 이렇게.
아, 대만이.
그래가지고 걔네들은 마스크를 해결을 했어요, 지금. 한 장 걔네들은 200원씩 주고 있어요. 아, 마스크를. 200원 주고 뭐 이렇게 모자르고 이런 것들. 근데 지금 우리는 의료진 자체도 이러고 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정부에서 안 하면은 뭐 이제서가 한다고 했는데 그걸 좀 더 구체적으로 많이 해가지고 선전을 좀 많이 해, 그냥. 딴 쪽으로.
네, 맞습니다.
알려지게.
몇 개나 남았어요?
놀고 있는 사람들. 8개 남았나?
한번 유튜브에 나오긴 나왔습니다. 거기 공장을 들려서 해결책을
야, 비 그쳤어.
에, 나도 한 번은 잠깐 봤는데 그리고 그 뒤로는 소식이 없잖아요.
하긴 했는데, 예, 그대로, 예, 그러더라고요.
물론 다른 일이 바쁘니까 그 하기는 어렵기는 하겠지만은 한번 옆에 있는 사람이라도 그런 건 좀 챙겨가지고 좀 또 얘기하는 거 그때. 그럼 지금 우리 이재석 하는 게 그 뭐 차량으로 한 거 그런 것도 이런 것도 또 모르는 사람도 모르잖아요 또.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뭐 할 수 있는 거 선전해주고.
마스크를 그 두 장씩 팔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그 동네에서 두 장을 딱 줄 서서 그 시간 맞춰서 가가지고 우리는 뭐 약국 여러 군데서 하니까 줄 길게 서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거기서 받아서 받자마자 우리 와이프하고 같이 갔는데 두 개를 받으니까 자기 그 주민등록 날짜에 따라서 그 일주일에 이제 그 월화수목금 나눠서 가는데 16, 27 뭐 이렇게 38 이런 식으로요. 그렇게 했는데 그래 가서 예, 오부제로 그렇게 해서 마스크를 두 개를 받았어요.
오부제인가요?
받아가지고 이러면서 마스크에 대한 맹세를 해야 되겠대. 마스크 받고 뿌듯해가지고 예? 국민들이 이래서야 되겠냐. 그 주권자 가후가 있지. 우리도 옛날에서는 그 국민들이 이렇게 줄 서서 이런 식으로 받아서 되겠냐 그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들기는.
그러니까 지금은 이게 지금 이게 왜냐면은 마스크를 두 개씩 팔아가지고는 전 국민이 필요한 사람들 줄 수가 없어요.
근데 이게 다 그런 생각을 할 거예요.
일단은 이게 안 돼요. 이 수량이 안 돼.
예, 지금 수요 공급 수량.
그거를 하려면 일주일에 한 장씩을 줘야 돼. 아마 그러면 될 거예요. 그러면 줄 설 필요 없이 그냥 그게 될 텐데.
나눠주면 빨아 써도 되죠. 좀 빨아 써도.
근데 이제 두 개를 하기 때문에 이게 모자른 상황이 되니까 길 줄을 서고 지금 포기한 사람이 많아요. 나도 지금 한 50% 이상 포기했고,
예, 아예 포기한 사람이 있어요. 시간이 없으니까 포기하게 되죠.
그리고 아니 줄 서기 싫어가지고.
아,
줄 서기 싫어가지고. 근데 줄 서가지고 바로 들어가서 사는 게 아니고 약국이 언제 열릴지 모르는 상태에서 줄을 서는 게 또 많아요.
아, 그래요.
그냥 하염없이 기다려.
지역마다
한 시간도 기다려 막.
아, 맞아.
몇 시간
나.
그러니까
기다리다가 또 그냥
근데
오픈 시간이 아니라 그 마스크를 나눠주는 시간이 언제인지
가는 사람도 있고.
아니, 그거 지금 강북구하고 도봉구에서는요, 마스크가 처음에는 11시에 그러니까 택배가 11시에 약국 주고 11시 반, 12시, 1시, 2시 이렇게 받잖아요.
모르니까.
그러면 그때 받으면 바로 판매를 해서 그게 문제가 돼서 나도 그 화가 났었거든. 근데 이제부터는 4시 이후에 일괄적으로 판매를 해요.
앉아, 스님 좀 여기에
11시 받은 사람도, 받은 약국도.
아, 그건 좀 개선이요.
예.
그러면 줄을 서는 시간을 길어야 1시간 전에 가면 되는 거예요. 처음에 막 3시간씩 쓴 사람도 있대요. 농협 같은 데 가서. 근데 그거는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또 뭐 벤치마킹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11시에, 그러니까 11시에 오전에만 시간이 있는 사람이 있고 오후에 안 되는 사람 있잖아요. 그러니까 강동구에 가니까 그 지난번에 거기가 어디 하월 아니 성북구에 가니까 이쪽에는 오전 판매를 하고 저쪽 라인에서는 오후 4시 판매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방법도. 왜? 오후에는 시간이 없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약국은 가면은 오전에 몇 시 판매하는 거가 정해져 있고 건너편에는 4시 이후에 하니까.
네, 그런데요.
네.
사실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장을 제가 한 5년간 해봤거든요.
그 방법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게 좋은 방법인데.
근데 국가에서 그쪽으로 생각만 가지고 집행을 하면은
의지만 있다면, 의지만 있다면
의지만 있으면 되는
약국 가서 살 필요도 없다니까요.
그럼요.
그냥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만 되면
통반장을 통해 가지고, 통반장을 통해 가지고.
구청 내지는 왜 안 해요?
좋은데, 그렇게만 되면 아니 제일 좋은데, 그러니까 나는 지금 그 앞에 얘기는 취지가 좋으셔서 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게 시행이 되면 국민들이 그지 같죠.
그렇게 국민이 허라고 해야지. 허락하게.
그러니까 국민들이.
자, 공식적인 건 이걸로 끝낼게요, 일단.
네.